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내가 저기 올리버 쌤 보면 그게 왕자 공주가 둘이가 노는 게 처음에 놀랐어.
아, 맞아요.
싸우는 줄 알았어. 진돗개 둘이가.
아, 네.
그래서 아, 저렇게 저게 노는구나. 그래 이제 얘네들이 노는 게 당연하게 보- 어.
딱 그 모습이네요. 아,
아니 왕자 공주가 자기네들은 신나게 논다는데 보는 나는 무서워가 막 물어뜯고 하는데 그게 노는 거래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앤디야, 앤디야. 예. 살살, 살살. 동생이야, 동생. <laughs>
동생이 겁없이 자꾸 덤비네.
동생, 동생.
그러니까 두 살인데 동생.
어, 그래.
언니가 당돌해요, 당돌해.
어, 동생이 야,
적극적이야.
지난번에는 우리 앤디 잡는 줄 알았어.
그래, 소리 다 들렸어.
<laughs> 근데 안 잡아. 지 혼자 그래서 지 혼자.
그럴 것 같아. 엄청 잘생기잖아.
귀여워. 그렇게 좋을까? <laughs> 귀여워, 얘들아.
아,
오지 마! 오지 마! 내 느낌 놀아. 나한테 오지 마. 나한테 오지 마, 너. 혓바닥 봐. 라떼.
아.
힘들어? 체력 무슨 일이야, 너.
라떼는 뭐 애견 카페 그런 데 가요?
아, 이제 많이 커가지고 좀 가기가 좀 그렇죠.
응, 한 번, 어.
그래서 포항에 댕댕동산이라고 있거든요.
댕댕동산? 어, 응,
그 오천인가? 좀 먼데 무료로 이렇게 넓은 다 풀어놓고 어, 그런 데거든요.
응, 어,
소형견, 중형견, 대형견 이렇게 나눠져서 놀고 네, 그런 데가 있어요.
응,
그런 데 가요.
어, 안, 댕댕, 어, 가봐야 되겠네요.
좋아요. 네, 댕댕동산이라고 하면 나와요.
앤디도 어릴 때 가봐야지 않겠나, 그런 거 보려면.
아주 좋아요.
댕, 밖에 나가면 안 돼. 음, 음.
어잉?
왠지 이갈이 때문에.